변태 연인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나한테 변태면 좋죠.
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
사귀기 싫은 연인 월드컵 32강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타쿠 연인의 답정너 연인. 오타쿠 연인 <laughs> 어느 정도지? 이게 오타쿠가 뭐야? 2D야? 뭐 연예인이야 뭐야? 어떤 건데? 길거리 돌아다닐 때 네즈코 코스프레 안 하면 못 나가는 정도? 아, 그 정도! 제 남자친구가 만약에 네즈코 코스프레를 하고 나간다? 아, 귀엽습니다. <laughs> 난 그래도 좋아. <laughs> 후자입니다. 네, 왜 후자냐면 이기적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좀 자기만 생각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대화라는 게 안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매너 없는 연인데 술버릇 나쁜 연인. 와, 둘 다 싫다. 둘 다 싫어. 저 포기할래요. <laughs> 아, 그게 뭐야?
Nope.
아, 이거 매너가 더 중요하다. 근데 왜냐면 술버릇이 나쁜 건 술을 안 먹이면 어쨌든 괜찮다라는 조건이 일단 있잖아. 근데 그냥 매너가 술을 안 먹었는데 없으면 술 먹어도 매너가 없을 거야. 둘 다 바뀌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계속 만나야 된다면 평상시에 매너가 없으면 술 마시면 더 개매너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매너 없는 연인을 가겠어요. 이 인성의 문제라 자기가 무조건 옳다고 우기는 연인데 트집 잡는 연인. 와, <laughs> 아, 짜증나. 이거는 약간 둘 다 싫은 걸 떠나서 짜증난다 이거. 이러면서도 저 두 가지 유형 매일 봐서 <laughs> 진짜 싫다. 아, 끔찍해요. 트름하는 연인은 사랑스럽지. <laughs> 저 트집 잡는 연인으로 저도 선택을 하겠습니다. 왜냐면 자기가 무조건 옳다고 우기면 내 입장에서는 그래 그냥 그렇게 생각해, 뭔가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. 아, 전자는 나중에 자기가 틀린 걸 알면 민망하기라도 하죠. 그렇지. 트집 잡는 연인이면 그냥 얘는 내 모든 게 마음에 안 드나? 얘 눈에 마음에 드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? 뭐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. 트집 잡는 연인 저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오빠 그건 아니지. 변태 연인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대화가 안 통하는 연인 당연히 후자죠. 아니 뭐 이거 고를 게 없네. 나한테 변태면 좋죠. 왕자병 공주병 연인데 바람둥이 연인. 아, 당연히 바람둥이가 말이 안 되죠. 병이 아니지. 내 눈에는 공주고 내 눈에는 왕자지. 근데 바람둥이는 개노답이죠. 네, 넘어가겠습니다. 경제관념이 없는 연인데 광신도 연인. 와, 광신도. 저는 광신도 좀 쉽지 않아요. 누군가를 뭐 비하하거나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. 이제 서울역 앞에서 마이크 잡고 계시는 분들이 내 여자친구다. 아, 쉽지 않죠. 사생활을 간섭하는 연인데 결정장애 연인. 일단 결정장애 연인은 내가 조금 길을 만들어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. 그래서 사생활 간섭하는 게 좀 더 싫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연인데 집착하는 연인입니다. 집착을 어디까지 하냐. 예를 들어 여러분 그 위치 추적 어플까지 까는 거에 대한 집착이야. 아, 이거 쉽지 않아요. 아니면은 그 홈 CCTV 강아지 보는 거 그거 깔아야 돼. 그런 거 까는 것까지 하면은 서로 동의하에 해야 하는 거죠. 동의하에. 집착이 좋아? 그 집에 CCTV 다는 건 괜찮아? 휴대폰 스마트폰으로 여자친구가 봐도 돼? 분노 조절은 갑자기 탕 치고 갑자기 화내. 여기는 식당이에요? 뭐 때문에 빡친 거야. 그래서 갑자기 식당 아줌마한테 막 소리를 질러. 이런 거든. 돌아버리겠네. 뭐 여러분들은 이제 어떤 거를 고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분노 조절 안 되는 연애를 일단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분노 조절은 폭력으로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단계고 제가 위협을 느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분노 조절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해하라고 강요하는 연인데 패션 테러리스트 연인. 패션 테러리스트한테 왜 뭐라 하냐? 옷 못 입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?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옷을 못 입는데 그게 뭐가 문제야? 못 입을 수도 있는 거지. 저렇게 찢바지를 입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전 전자입니다. 남사친이랑 술 마시는 거 괜찮아. 왜 의심해? 난 그것도 이해 못해? 아무튼 뭐 이런 거죠. 갑진하는 연인데 네, 입산 연인. 아, 데리러 와. 뭐? 너 내 말 안 듣는 거야? 입산 연인은 이제 본인과 있었던 모든 일을 주변 사람들한테 다 말해. 의견이 약간 이건 비슷하네요. 입이 싸면 주둥이로 망하게 돼 있어요. 자, 그 다음 꼴초 연인. 아이고 심하다. 꼴초 연인데 얀데레 연인. 얀데레가 뭐죠? 아, 사랑하는 대상에 병적으로 집착을 한다네요. 감금과 약간 요런 게 좀 있는 거래요, 여러분. 전자가 낫지 않을까? 그치? 후자가 더 위험해 보여요. 그 약간 웹툰이나 뭐 약간 만화나 실제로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좀 소설, 픽션일 때만 조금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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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보는 거지. 실제로 그걸 당한다고 생각하면은 좀 많이 무서울 것 같아요. 귀여운 척하는 연인. 왜? 귀엽지 왜? 귀여운 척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밥 먹을 때 쩝쩝거리는 연인. 아니 쩝쩝거릴 수도 있지. 이건 둘 다 사실 이제 탈락입니다. 전 쩝쩝거려도 상관없거든. 그런 거 진짜 신경 하나도 안 쓰는 타입이에요. 그러면 후자가 많기 때문에 후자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말 끊는 연인. <laughs> 와, 홍차가 진짜 싫어할 것 같아. 내 말 끊는다고? 와, 너무 싫어. 자, 쓸데없이 신사적인 연인. 왜 쓸데없어? 신사적인 건 좋은 거 아닌가? 아, 말 끊는 연인이 좀 더 싫을 것 같은데요. 하인인 줄 아는 연인데 도박하는 연인. 아, 이거 도박 아닐까? 이거 비유가 아예 안 되죠, 이건. 그다음 입 벌고 입만 벌면 거짓말인 연애인데 약속 깨는 연애. 와, 씨, 둘 다 싫어. 와, 미쳤다. 나 이거 둘 다 싫은데 어떡하냐? 입 벌고가 결국 약속을 펑크내는 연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전자를 고르겠습니다. 상대를 돈으로만 보는 연인데 내 뒷담화. <laughs> 나 괴롭히지 마. 나 괴롭히지 마. 아, 진짜 둘 다 싫지만 저도 후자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16강 가도록 하겠습니다. 분노 조절 안 되는 연인, 도박하는 연인. 여러분 둘 다 끊으셔야 돼요. 둘 다 끊어야지. 이게 무슨 일이니? 도박하는 연인은 뭔가 나를 해칠 수도 있고 화를 낼 수도 있고 폭력적일 수 있지만 분노 조절 안 되는 연인이 도박은 안 할 수 있잖아. <laughs> 그러면 도박하는 연인이 더 나쁜 거지. 자, 이제 대화가 안 통하는 연인데 밥 먹을 때 쩝쩝거리는 연인. 아, 대화가 안 통하는 게 당연히 싫죠. 밥 먹을 때 쩝쩝거려도 뭐 어때? 쩝쩝쩝 먹고 자기야 맛있다. <laughs> 그래도 괜찮잖아. 여친이 ASMR이야. 사생활을 간섭하는 연인데 입벌구 연인. 아, 둘 다 싫네요. 되게 대결을 되게 잘 붙어놓은데 입벌구가 더 싫을 것 같아요. 저라면. 이 사생활은 간섭해도 어쨌든 그 믿음이 사라지진 않을 것 같은데 그 사람이 나를 못 믿는 거지. 내가 그 사람을 못 믿는 게 아니라. 이해하라고 강요하는 연인데 내 뒷담화하는 연인. 나 그 의문이 있어. 내 뒷담화를 하는데 내 앞에선 잘하나요? <laughs> 이 사람이 날 뒷담화했지만 내가 모르면 사실 전자가 더 싫거든요. 타협하면 안 돼? 그래? 오케이, 알았어. 그러면 이제 내가 눈 뜨고 나니까 진짜 개쓰레기가 되어 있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뒷담화 한다면 뒷담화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람둥이 연인대 답정너 연인. 빠르게 지나갈게요. 당연히 바람둥이가 더 싫죠. 답정너는 그래도 나에 대한 애정이라도 있지. 매너 없는 연인데 말 끊는 연인. <laughs> 매너 없는 사람이 원래 말도 끊는 거 아닐까요? 매너 없으면 말도 끊고 예의도 없고 뭣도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입산연인데 얀데레 연인. 이게 이제 구속과 내 모든 게 까발려진다. 내 주식이 마이너스 60%가 있다라는 거를 이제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죠. 아, 근데 개인적으로 구속이 조금 더 나쁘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전자를 고르시는 분들은 구속당해도 괜찮으신 건가요? 광신도 연인데 트집 잡는 연인. 아, 믿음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그 플래카드 들고 있지 않아요. 8강으로 왔습니다. 도박하는 연인데 바람둥이 연인. 뭐냐 이게? 저 도박 사진은 엄청 좋은 상황이에요. <laughs> 이 와중에 좋은 상황이야? 도박이 더 안 될 것 같습니다. 바람둥이 연인은 저 자식의 잘못이라서 나의 감정에 대한 타격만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도박하는 연인은 나의 감정뿐만 아니라 나의 일상을 파괴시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도박하는 연인을 고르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 대화가 안 통하는 연인데 입벌구. 입벌구는 대화는 돼? 아, 개인적으로 저는 대화가 안 통하는 것보다 거짓말하는 게 믿음이 없는 게 더 문제인 것 같아서 입벌구를 하겠습니다. 자, 얀데레 대 내 뒷담화하는 연인. 자, 사실 나는 내 뒷담화를 해도 돼. 난 약간 별 상관없나 봐. 그래서 얀데레가 조금 더 어려울 것 같아요. 매너 없는 연인은 사귈 순 있지. 하지만 광신도 연인은 아쉽게도 제가 만나지는 못할 것 같아. 도박하는 연인데 입벌구, 아, 둘 다 싫다 이거. 근데 그래도 입벌구가 피해만 안 준다면 자, 도박하는 연인으로 갈게요. 자, 광신도 연인데 도박하는 연인이에요. 이거 좀 생각을 해봅시다, 여러분. 둘 다 헤어지고 만나면 안 되는 게 맞긴 해. 정말 사랑하게 됐는데 여러분들은 몰랐어. 근데 알고 보니까 뒤에서 이런 걸 하고 있었던 거야. 그때도 싫은 거. 아, 어려워.
연인이 탔다면 도박 허락하지 키키키요.
<laughs> 도박하는 게 더 일단은 전 충격으로 좀 다가올 것 같아요. 둘 다 이제 같이 돈도 잃고 가족도 잃고 뭐 이렇다고 하더라도 더 뭔가 타격은 도박이 더 클 것 같아. 도박하는 연인을 좀 1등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랭킹 한번 봐볼까요? 아, 우리가 있던 거 다 있었다. 도박하는 연인, 광신도 연인, 입벌구, 얀데레 이런 거 다 나와있네요, 우리. 내가 생각했을 때 도박을 하는 사람들 치고 폭력적이지 않은 사람이 없고. <laughs> 1336 여러분. 찔, 집착, 성욕 없는 연인.
아, 성욕이 없는 연인이 여기 있네요, 여러분. 대화가 안 통하는 연인이 생각보다 되게 순위가 낮네요. 여기 있는 분들 여러분들 만나지 마세요. 네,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들 만나도록 합시다, 우리.